프로틴 맛 리뷰 let's go. 이거는 모카 초콜릿 맛. 딱 모카 초콜릿. 5점 중에 한 4? 왜냐면 프로틴의 초콜릿은 배신 안 하죠. 캐러멜 라떼 맛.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. 3점. 라떼 맛이 아니에요. 캐러멜 라떼 맛이라기보단 약간 nutty한 느낌이 많이 나는 느낌? 이거는 난 진짜 너무 궁금했어. 밥맛. 아, 이게 뭐지? <laughs> 재밌는 맛. 밥맛이 나요. 밥맛이고 약간 그 밥한바 맛이 나는데 물음표? 이거는 내가 감히 점수를 매길 수가 없어요. 쌀밥 맛. 난 쌀밥 원래 좋아하거든요. 진짜 원래 진짜 좋아해요. 이게 무슨 맛이지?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. 밥을 오래 씹으면 약간 단맛이 남잖아. 그 단맛만 엄청 모아가지고 다른 거에 탔어요. <laughs> 뭐 약간 그렇게 막.